지금
그럼 일단 하나 이거 해서 찍을까?
지금요?
내복에다가.
그래요?
어휴, 아이고.
할 거 다 했네.
아이고.
네.
어.
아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금장했어.
아이고, 이거.
금장장식했어.
아, 다령 같아요, 다령.
친척분들이 주신 것들. 시윤아, 저기 잠, 잘 앉아 있어야 돼.
어.
일단 한번 찍어줘야 돼. 사진 찍을 준비, 형, 형 지금 사진기 있어요?
예, 예, 예.
어, 형.
어디 저기 보정으로 할까요? 아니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앱으로 찍을까요?
그냥.
일반으로.
일반으로?
어.
알겠습니다.
어, 시윤아, 시윤아, 시윤아.
아이고, 이쁘다.
아, 이쁘다.
어, 저기 앉아있네.
저기 앉아있어.
저녁 의자에 내려앉는.
귀여워. 손에, 손, 배에 손 올리고 있는 거 봐.
너무 귀엽다.
와, 장난 아니다, 장난 아니다. 와, 장난 아니다. 와, 장난 아니다. 와. 와, 이거. 오.
아니, 내 폰이 어디 갔냐?
오빠 옷에 없어요?
일단. 찾았어.
나는 왜 찍고 있는 거야?
형 좀 잘 나온 거 있으면 좀 줘.
아니,
시윤아.
아유.
근데 자세가 나와, 애가.
약간 장군 같아.
응, 응.
너무 귀엽다 진짜.
애가 울지도 않아.
음.
어, 뒤에서 큰아버지.
어, 형 잘하고 있어요. 아니, 갑자기 그러더라고, 강경도 갑자기.
웃게 하려고.
어. 어, 시윤이.
이렇게 이렇게 하네.
응.
좋았어, 시윤이. 시윤이 좀 웃겨봐.
어,
어. 잠깐, 잠깐만. 토끼, 토끼 목걸이.
야, 왜 그, 그걸 끄끄끄 그러냐? 저, 왜 저래, 저래. 아, 춤추는 거야? 래, 래퍼야, 래퍼? 아, 학교장이 땡땡땡. 아, 좋아. 뭘까, 말까, 뭘까, 말까. 뭘까, 말까. 아유, 야, 지금 좋아, 지금 좋아. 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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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어, 좋아. 이제는 나의 손에 파킹해 주세요.
잠깐만, 손 좀 보일게.
어, 노래 한 곡 틀까?
어?
다른 노래로?
어, 형.
어?
좋아, 형.
강남 스타일 틀어줄게. 강남 스타일.
아, 형 노래 틀어, 형 노래.
내 노래를.
아, 얘, 얘가 태어나서 처음 들어보는 성인 음악이야.
아, 그래? 알았어. 예, 알겠습니다.
이렇게 올려봐봐. 보이게.
아이고, 시윤아 백 일 축하해.
야, 힘든가?
응, 좀 힘든갑다.
어.
이제 옷 갈아입힘.
어.
이제 옷 갈아입힘.
네, 끝났어요. <laughs> 끝났어요. 네, 끝났어요. <laughs> 끝났어요.
아,
옷 갈아입히. 어.
아, 잘 찍었다. 아유, 잘 찍었네.
어, 잘 나왔다.
광경이 찍은 사진.
어, 잘 나왔어.
어, 시훈아 잠깐만.
아이고.
잠깐만 있자 우리 잠깐만.
어머나.
아이고.
아이고 시훈아 잠깐만 있자 우리.
대장님.
아, 모자가 왜 그래? 아이고, 방금 꼈죠?
아 진짜.
네, 또 다시 시작됐다. 광규 타임.
됐어.
자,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위에 봐, 위에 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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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광규 스타일.
<laughs> 야, 애가 봐도 광규는 희한한가 봐.
아이고.
빨리 꺼, 빨리 꺼, 빨리 꺼, 빨리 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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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봐야지. 그렇지, 눈이 빛나지. 자, 자, 여기, 그렇지.
아유, 좋아.
아, 좋았어.
아 좋아. 시훈아 예쁘네.
성공했어. 아니, 너 같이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야, 모자 좀 봐라.
그치. 아, 요거, 요거. 어, 해줄 사람 필요하지.
아.
이제 처음으로 이제
가족 사진.
하나, 둘, 셋.
형도 하나 찍어. 여기서.
응.
어, 형, 어, 아유 기념으로 하나 찍어 형.
내가 왜 찍어? 아, 그래?
어.
아! 음, 아니야, 아니야.
시훈아, 야야야야야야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어, 내가 백 일 된 것 같아. 내가, 내가 백 일 된 것 같아. 아이, 감사합니다. 고생했어, 고생했어, 고생했어.
수고했다, 수고했어, 수고, 고생했다, 고생했어.
고생했다.
아.
어머나.
그래, 여섯이서 찍으면 참 좋을 텐데, 그지?
어, 진짜.
그지? 어.
아, 뭐 광경 여자 여자 이렇게 형수 될 분만 생기면 뭐 내가 이제 알아서 다 해줘.
그치. 아유, 좋다.
이제 떡 나눠 나눠 먹자.
응. 응.
음. 아이고, 혼자 잘 온다네.
백일 떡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음,
이거 혼자 섬기는 게 신기해.
그러니까 이게, 이게 그렇게 세팅이 돼 있네.
이거?
음.
음.
아니, 선물 가져온 것도 좀 보여주세요.
응, 네.
무슨 선물?
이, 이거
아, 일단 뭐 기저귀는 제가 아, 아까, 아이, 그럼.
어? 선물을 갖고 왔어?
기저귀랑 이거 선물.
어, 또 있나 봐, 선물.
아, 기저귀 말고 또 있어?
아이, 그, 아이, 그럼.
응.
야, 그, 금값이 비싸서 그럼,
오, 야, 형 이거 감동인데?
어디서 사셨어요, 이거?
금은 준비 못하고.
그러니까 이,
우와.
아니, 애기 외출복을 살랬더니 백 일 때는 외출복이 필요 없대.
어, 음,
네.
그래서 저기 내복으로, 내복으로 이렇게
아이고.
아이고, 애기 옷도 비싼데.
조금.
아.
아 그래요.
아, 이건 감.
감사합니다.
음, 자기 옷, 자기 옷이라고 구경하네.
아, 엉덩이.
야, 똘똘해.
자, 그리고 요거는 이제, 아, 예. 아, 그리고 여기 킵 하이라이트입니다.
음,
예. 우리 또
어우.
뭐야?
일사 오 대 때부터 애기 포대기.
어?
<laughs> 포대기.
아, 기저, 아, 저기 이거.
포대기. 그래, 요즘에 포대기 필요 없지 않아?
저거 어부바 형님, 어부바 포대기.
와. 그렇지, 포대, 어, 포대기, 야.
아, 저렇게.
포대기 저렇게 바뀌었구나. 와.
아니 형 할 줄 알아 근데?
우리 어릴 때, 아 어릴 때 많이 했지.
이걸 할 줄 안다고?
오, 오, 진짜요?
그럼 어릴 때 많이 했지. 그럼요. 우리 어릴 때 이거 많이 했잖아.
아니 이걸 매는 법을 알아?
업히기만 해봐가지고.
아니 그럼 엎혀봐.
그래?
그럼 자
시연 한번 해보자. 음, 우리 재밌는 놀이 하자.
놀이 아니고 그냥, 그냥 생활입니다. 네, 잡아.
자, 한번 해봐봐.
여기 잡아. 여기 잡아. 잠깐만.
여기다 이렇게 애를 엎혀놔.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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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아이고.
어이구.
자, 네가 잘 잡아야 돼.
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오빠.
네가 잘 잡아야 돼. 절대 놓으면 안 돼.
알았어, 알았어.
자, 나와.
안 나, 안 나, 안 나. 난 했어.
자, 자. 잡고 있지?
잡고 있어.
잡고 있지?
어.
잘 잡고 있지?
어.
잘 잡고 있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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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얘가 누구 등에 처음 엎혀보는 거야.
그래?
네, 네, 네.
어. 그게 형이야.
그게 나야?
<laughs> 어.
아, 나야? 하필이면?
태어나서 처음으로 누구 등에 엎혀보는 거야.
그래? 그래, 알았어. 이거 이제 어, 어, 엉, 엉덩이
아, 그래서 엉덩이를?
엉덩이.
밑으로, 엉덩, 엉덩이 밑으로 이렇게 해서.
어.
자,
애가 되게
애가, 아, 이 표정이.
표정이 이상해 지금.
이렇게 해서.
어, 더, 더.
이렇게 해서 옛날에 이제 어 이렇게 업고 다녔지. 아, 괜찮지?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야?
괜찮지?
이렇게 하는 거야, 맞아.
어? 아니 이게
이건 뭐지?
이거 이게, 이게
야, 광규 씨 진짜 힘들어 보여.
얘, 야, 어, 이제 처음으로 누구 등에 엎혀본 거야.
나도 이게 뭔지 싶다. 이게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제 그지.
신세계겠다, 얘, 얘 입장에서도.
응, 잘 있지?
나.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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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거의 형은 뭐, 그게 허리를 숙, 숙여야 되네.
아니, 아니 지금은 백 일이니까 그렇고
지금은. 어.
응.
내가 조금 더 컸을 때 사실은
음, 음, 음.
아.
아기 때 요, 요 정도 때는 잘 안 하고 좀 더 크면 저, 저, 자, 좋아해?
어. <laughs> 얘 좋아해, 좋아해. 어, 좋아해.
어, 땀이 나서.
울지도 않아.
아,
지금,
표정 봐.
그래.
지금, 야, 이걸.
이거 뭔데? 이거. 이거 뭐야 대체?
애가, 애,
네.
어른들이 뭐 하나 하겠다.
그렇지. 아이 표정이 정말 리얼하지 않아?
누가 나를 안아줬는데 얼굴이 없어.
어우, 너무 귀여워.
<laughs> 앞에 있어 얼굴이. 너무 귀엽다.
응.
얘, 얘 첫 경험이라서 지금.
표정 봐.
우와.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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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laughs> 얘 좋아해, 좋아해.
자, 좋아해?
어, 좋아해.
와.
시윤이는 얼마 정도 컸어요 지금 이제?
일월 이십칠일인가?
응.
해갖고 내가 처음으로 혼자 뒤집었어요.
와!
오, 뒤집게.
찍었어요 영상?
어, 찍었어요.
아, 뒤집기 성공했어?
처음으로 이제 혼자 이렇게
가봐.
어, 어.
봐봐, 이게 계속 울어 혼자 막 하다가 울다가 안, 안 되니까 발은 갔다가 어, 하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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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어, 어. 안 되니까. 거의 다 갔는데. 어, 귀여워. 어머, 됐다! 또 와. 됐다, 됐다!
어때?
조금만 더! 또 왔어.
아, 실패.
아, 이게 안 되네. 이 손이 계속 갈아맞고
이게
그렇지.
있어.
이게 이렇게 수십 번 하다가 계속 찍어, 찍어봤거든.
어, 됐어. 어.
돌아. 팔 빼, 팔 빼, 팔만 빼, 팔만 계속 찍어봤는데
저 왼손에 당겨.
어, 왼, 왼손만 빼면 돼?
저걸 넘어야 돼.
됐어, 됐어, 이제 빼.
됐어.
이제 왼손
왼손 저 빼야 돼.
됐어.
빼야지.
성공.
어머 어머 저 표정 봐. 어머 이게 뭐야?
자, 자기, 자기도 지금 팔 빼야 돼.
아, 고개 드는 거 봐.
어, 넘어가겠어.
해갖고 네.
미치겠다 표정 봐.
우와.
발 빼는 법을 내가 잘 몰라.
어, 팔을 아직 안 빠졌어.
어.
어.
아, 발 빼, 어, 좋아해, 좋아해.
아 웃는다. 아 귀여워.
그래서 발 빼는 법 알려주고, 예, 이제 팔 뺐어요.
어.
팔, 팔. 팔을 빼라고. 팔, 팔, 이렇게, 이렇게.